자, 전통적인 원가 계산과 ABC의 비교 이렇게 표, 자, 앞선 시간에서 이거 설명을 했었죠. 그러니까 이 표를 가지고 이 요약된 내용을 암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통적인 원가 계산 방법으로 우리가 회계 처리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고, 자, 이거는 우리가 아까 뭐 개별 원가 계산이나 또는 저 부문별 원가 계산, 서비스 부문별 원가 계산 앞장에서 배웠죠. 3장, 또 4주차 또는 3주차에서 배운 거예요. 또 활동 기준 원가 계산도 우리가 차례를 들어가면서 비교 설명했죠. 무슨 다양하게 많은 것을 다뤄보지는 않았지만은 이렇게 다뤄봄으로써 왜 이런 차이가 나는지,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예요? 활동 동인이라는 개념이에요. 그죠? 활동이라는 개념과 활동 동인이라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제조간접비 배부 기준은 약간 획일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뭐 한번 여러 가지 기준으로 나누기도 했지만은 결국은 제조 기준에서 획일적인 기준으로 다시 배부되는 이런 원가 왜곡이 일어날 수 있는 구조로밖에 안 돼 있는데, 이건 활동 단위별로 활동 동인을 추적을 해서 제품까지 또는 서비스나 고객층까지 다 추적이 가능하도록 원가 계산 구조가 돼 있다 하는 것을 잘 알아야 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기에 다루는 연습 문제와 또 PPT에서 제공한 이런 연습 문제를 보지 않고 여러분들이 꼭 해결해보는 그 그림을 꼭 그려보고, 그러니까 이게 양식의 도서에 꼭 맞춰보는 훈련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손익계산서도 계속 그려보는 거, 또 재무상태표도 계속 그려봐야 유동자산이 뭔지, 뭐 재고자산이 뭔지, 투자자산이 뭔지, 또 뭐 이런 그런 것들이 이미지로 기억됨으로써 혹시 헷갈리더라도 그거를 찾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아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꼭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ABC 그 원가 회계 시스템의 효익. 의사결정을 개선시킨다. 그렇죠? 원가 정보를 정확히 주니까 특히 또 활동 단위에 대한 원가와 그 활동의 원가 동인들을 추적해서 제품 원가를 계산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아까도 여러 번 얘기했지만은 제품에서 생산하는데 원가 동인이 많이 발생하는 활동들을 좀 제어를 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설계부터 공장 레이아웃 또는 공정 설계 이런 것까지 다 개선시킬 수 있는 정보를 주는 겁니다.
관련 원가 결정의 용이성. ABC는 보고된 제품 원가의 정확성을 증대시키고 그의 다양한 원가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특별 학습의 필요성은 오히려 감소한다. 자, 이거에 대한 정보가 있으니까 각 그 경영의 각 단계에서 이걸 이렇게 계산할까, 제품을 이렇게 계산할까, 공정을 이렇게 고쳐볼까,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갖게 되는 거죠. 또 지속적인 개선 활동. ABC에서는 비용 절감은 작업 준비의 비용 감소라든가 생산계약, 자재 취급의 효율성인 운영, 그리고 소비자의 제품 소요에 일치시키면서도 그 부품 수를 줄이는 활동 등을 수행함으로써 달성된다, 이런 얘기예요. 또 ABC 정보는 활동 개선이 수익 향상과 비용 절감을 통해서 수익성 개선으로 나타났는지를 판단할 수 있다. 사실 이런 회계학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도 친구들 보면 어떤 일을 해도 상당히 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효율적으로 참 잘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어떻게 했어요? 시간을 아주 합리적으로 배분해서 쓸데없는 일에 낭비는 안 하고 집중할 수 있죠. 우리가 이제 친구들이나 학교 생활이나 뭐 생활도 마찬가지인데 괜히 일과 관련 없는 주변 것들만 관심 있고 지것은 잘 못하는 이런 거 활동 단위로 봤을 때는 진짜 엉뚱한 일에만 쓰고 어떻게 보면 회사에서 보면 쓸데없는 일을 하는 사람한테 월급 주는 거니까 이런 사람들은 정리대상 일이죠. 자, 그래서 시간 하루 24시간을 쓰는 데 있어도 활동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쓰느냐에 따라서 일도 충분히 하고 휴식도 충분히 하고 즐겁게 enjoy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업에서의 이런 그 활동을 개선하는 데만이 아니라 개인 활동에서도 상당히 개선 효과를 줄 수가 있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 효율적이지 못하다 할 때는 항상 내 활동에 있어서 진짜 쓸데없이 시간만 낭비하고 돈만 낭비하는 일은 없을까? 잘 생각해 보시면은 여러분의 활동 개선에 상당한 효과를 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 속의 경영학에서 배웠듯이 여기서 나오는 경영에서 나오는 모든 내용들이 인간에 관한 문제라 그랬죠. 그래서 가정뿐만 아니라 개인의 행동 성향도 충분히 분석도 가능하고 개선도 가능한 정보를 제공했어요. 회계학은 더 디테일하게 주는 겁니다. 성과 평가 방법의 개선. ABC 도입으로 인해 활동들을 규명하고 활동 분석을 통하여 성과 측정치의 개선을 이룰 수가 있다. 그죠? ABC 도입은 지금까지 사용되어 왔던 재무적 측정치 외에도 비재무적 측정치를, 그러니까 돈이 아니라 무슨 횟수라든가 이런 것까지 사용하는, 키로, 횟수, 메타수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사용할 수 있게 함으로써 지속적인 성과 개선에 기대할 수 있다.
즉 ABC는 전통적으로 문제가 되어왔던 단기적 성과 위주의 의사결정이 장기적 관점에서 효율적 향상으로 나타날 수 있게 된다. 즉 활동을 분석하니까 이게 낭비적 요인도 알고 쓸데없는 활동, 원가만 많이 들어가는 활동 뭐 이런 것들을 분석이 가능하니까 당연히 뭐 성과 개선에 영향을 주죠. 그 다음에 이제 조직 구조의 변화. 부적절한 조직 구조에서도 불필요한 원가가 발생하므로 지속적인 개선 노력을 통하여 비효율적인 통제의 폭과 관리 사슬을 수정하는 조직 변화를 유도한다. 이건 뭐 수차례 얘기했죠. 결국은 그 기업에서 활동은 다 활동인데 이 활동이 기업의 수익과 연결이 돼야 되죠. 그죠? 근데 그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쓸데없는 낭비적 요인들을 빨리빨리 찾아내고 줄이고 하면서 기업의 개선 효과가 있는 거죠. 그죠? 수익 개선 효과가. 그리고 판매 쪽에서도 이익이 많이 나는 쪽에 포인트를 집중할 수 있는 거죠. 우리 아까 그 전통적 원가 회계에서와 그 활동 회계에서의 원가 왜곡 현상도 분석을 해봤죠. 그래서 어떤 경우는 어처구니도 없게 회사가 계속 적자 나는 것을 많이 만들고 그 데이터가 그렇게 되다 보니까 회사가 진짜 이익이 많이 나는 품목들을 생산을 포기하고 이럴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진짜 기업 얼마나 많은 큰 손해를 보겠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계산하는 훌륭한 정보를 ABC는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만 단점은 뭐라 그랬죠? 이것은 전산화된 구조, 또 이런 분석을 통해서 시스템화 되어 있어야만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가 있지. 최고 경영진서부터 관리자층이 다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지 않으면 ABC를 효과적으로 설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겁니다. 우리나라 기업은 아직도 ABC 회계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도입한 회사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미국에서는 이미 그 30년, 40년 전에 기업에서부터 이렇게 개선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나도 이거 학위 논문 쓰면서 참 놀란 일인데, 이 많은 데이터들이 기업에 있는 그 회계 직원들이 회계 저널이나 이런 잡지에 계속 투고를 해요. 그러니까 그거 하면서 학계와 현장과 교류하면서 이렇게 시스템이 발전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런 일을 하면은 기업의 사장님이나 위에 이사님들이 야, 이 자식만 일 열심히 해야지 딴짓하고 있어 하고 걷어찰지도 몰라요. 예. 이게 중요한 기업의 환경적 차이입니다.
자, 경영 전략의 지원. 기업의 전략, 정책 및 절차는 일반적으로 원가를 발생시키는 공통된 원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활동 단위로 분석하면은 뭘 쓸데없는데 돈 쓰고 지랄하고 있는지, 무언 일을 효율적으로 하고 있는지 알 수 있겠죠. 생산활동 등에서 기업 정책 및 절차가 비부가가치 활동을 수행하게 한다면 활동 분석을 통하여 변화 제거시킬 수가 있다. 장기적으로 볼 때 최선의 실무를 찾아내어 이를 실행할 수 있게 한다. 활동은 기업의 전략적인 선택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볼 때 가장 높은 전략적 효익을 산출하는 활동에 자원을 이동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ABC를 하면 효익이 생산뿐만 아니라 생산 이전의 단계, 뭐 어떤 연구, 분석, 설계, 뭐 이런 데부터 그 제품 디자인, 공장 배치, 설계 이런 거에 대한 것까지 다 관련된 활동 정보를 주기 때문에 경영 전략에 상당히 좋은 자료를 제공한다고 볼 수 있겠죠. 자, 하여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봐요. 추석 지나고.